안녕하세요. 인생고개입니다. 부동산 중개사로 20년 넘게 일해온 김 소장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 중에는 이 나이에 집을 사는 게 맞나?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전세가 불안해서 작은 집이라도 내 명의로 갖고 싶다, 이런 고민을 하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사실 저에게 오시는 고객님 절반은 결혼 예정인 예비 신혼부부가 많고, 두 번째 순위가 60대 이상 혼자 계시거나 부부 둘만 남은 분들이십니다. 그런 분들이 꼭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안자는 마 자식들한테 폐 안 끼치고 자식들과 좀 거리를 두고 내 집에서 편하게 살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그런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노년의 집을 살 때 반드시 알아야 하는 7가지 핵심 포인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실제 사례와 함께 지금부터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노년의 집은 자존심이다. 나만의 공간이 필요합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작은 평수도 큰 평수도 아니라 내가 마음대로 있을 수 있는 공간을 원합니다. 예전에 한 74살 정도 되는 여성 고객님이 엘리베이터 없는 3층 빌라에 전세로 입주하셨거든요. 시장 보러 나갔다가 계단에서 넘어져서 고관절 골절이 왔어요. 예전 생각하고 3층은 내가 얼마든지 다닐 수 있어, 이렇게 말씀하셨던 할머니거든요. 그러나 이런 생각은 정말 위험합니다. 나이가 들면 다리에 힘이 차츰 없어지는 일밖에 없잖아요. 아이고, 내가 와 이라노, 내 다리가 와 이라노. 서글프다 생각하지 마시고 나이가 들었다는 것, 앞으로 더 나이가 든다는 것을 인정하셔야 합니다. 할머니는 30평대 빌라를 중개수수료를 부담하고 다시 세를 놓고 아주 오래되고 낡은 방 둘, 욕실만 있는 엘리베이터가 있는 복도식 아파트로 이사를 하셨죠. 빌라 전세금이나 아파트 매매 가격이 차이가 별로 없었거든요. 복도식이라 실제 공간은 좁아졌지만 욕실에 안전 손잡이도 달고 바닥에 미끄럼 방지 처리를 해서 지금은 아주 만족하고 살고 있습니다. 이처럼 노년의 집은 안정과 자존심이 공존해야 합니다. 크다고 좋은 게 아니고 비싸다고 좋은 것도 아닙니다. 내가 낯선 사람 도움 안 받고 혼자 밥 차리고 혼자 씻고 잘 수 있는 공간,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두 번째, 편의성보다 안정성입니다. 나이 들수록 필요한 집 구조는 어떤 걸까요? 집 보러 다니실 때 가장 먼저 체크해야 되는 게 뭔지 아세요? 바로 낙상의 위험입니다. 노년의 골절 사고 중 대부분은 집안에서 일어납니다. 주방, 욕실, 복도에서 미끄러지거나 걸려서 넘어지죠. 그래서 이런 구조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1. 엘리베이터 유무. 3층 이하라도 무릎이나 허리가 안 좋은 분은 분명 엘리베이터가 필수 조건입니다. 2. 욕실 구조. 미끄럼 방지 타일, 손잡이 시공 가능할 수 있는지 확인해야 하고요. 턱 없는 슬라이딩 도어가 더 안전하거든요. 설치할 수 있다면 더 좋겠지요. 다리가 불편하면 휠체어를 타고 다른 사람 도움 없이 갈 수 있으면 마지막 자존심을 지킬 수가 있죠. 3. 조명과 환기입니다. 일조량이 많아야 곰팡이가 생기지 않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동양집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난 조망은 절대 포기하지 못해 하시는 분은 다른 불편함을 감내하고 선택해야겠죠. 밤에 화장실 갈 때 무드등 설치가 가능한 구조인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예전에 어떤 할아버지가 사고 깔끔해서 좋다라는 이유로 반지하 빌라를 계약하셨거든요. 근데 몇 달 안 가서 곰팡이, 습기, 냄새 등으로 기관지염이 심해지고 결국 병원을 입원했다 퇴원했다 계속 반복하셨습니다. 여기서 제가 팁 하나 드리면 첫 입주 새 집도 아니고 사람은 거주하고 있는데 천정을 포함해서 벽 전체를 도배를 한 집, 그리고 유별나게 진한 방향제를 두었다거나 집 구석구석 물 먹는 하마 또는 제습기를 둔 집이면 곰팡이가 있는 집인 경우가 많습니다. 집 구조 하나가 건강을 좌우합니다. 꼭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해 주세요. 세 번째, 집이 아니라 나이가 들면 생활권을 사야 합니다. 입지 조건의 새로운 기준이 바뀌었습니다. 젊었을 땐 직장, 학군이 중요했지만 노년의 집은 다릅니다. 지금 당장 걸어서 갈 수 있는 곳에 병원, 약국, 시장, 버스 정류장이 있는가를 봐야 되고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상담했던 여성 고객님이 한 분 계시는데요. 딸이 개발될 지역이니까 꼭 여기 사라고 해서 외곽의 신축 빌라를 샀답니다. 근데 버스는 하루에 몇 번 안 다니고 병원도 멀고 마트도 없고 해서 결국 우울증 때문에 그 집을 손해보고 팔고 도시 외곽 아파트로 이사를 하셨습니다. 노년의 집은 돈이 되는 입지보다 살기 좋은 입지를 고르셔야 합니다. 네 번째, 법적인 안전망부터 챙기세요. 권리관계를 점검해야 합니다. 노년의 집을 계약하실 때 꼭 본인 명의로 계약하십시오. 자녀 명의로 계약해 두었다가 자녀가 결혼하거나 사정이 생기면 집을 처분하겠다고 할 수도 있거든요. 아니, 내가 산 집인데 왜 네 마음대로 집을 파는데?
엄마, 엄마 이름 아니잖아요. 이건 제 명의로 되어 있잖아요. 이런 말 들으면 정말 스럽죠. 그리고 등기부등본은 꼭 확인하십시오. 저당 잡힌 집인지 대출이 얼마나 있는지 확인하고 소유권 이전 시 완전 말소하는 조건으로 계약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계약할 때 계약자 본인이 꼭 동행하셔야 합니다. 위임장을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라고 부동산에서 말을 하지만 매수인들은 집 파는 매도인도 아닌데 괜찮아요. 우리 딸하고 계약하면 됩니다 라고 했던 분이 문제가 발생하면 나는 그 계약서에 그런 내용이 있었는지를 나는 몰랐어요. 그러니까 계약 취소해 주이소. 내가 사기로 한 적 없어요. 이렇게 주장하면 계약 무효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70대 부모가 자녀에게 네가 대신 계약해 라고 말했는데 구두로만 얘기했을 뿐 서면 위임장이 없었고 계약서에 부모 이름으로 계약을 했죠. 며칠 후 부모가 갑자기 생각이 바뀌었다면서 계약 파기를 요구했고 계약금 반환 문제로 소송까지 간 사례도 있고 계약 조건을 정확히 인지하지 못해 말다툼 또는 계약 해지를 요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내인데 언제 그 말 했는겨? 난 그런 말 들은 적 없습니다. 이사 날짜가 왜 이렇게 빠른데요? 이런 이유로 계약 해제 요구하거나 분쟁 유발될 수도 있습니다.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잔금일 또는 입주일에 매수인이 돌연 입주 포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계약 당시 대리인만 와서 진행을 했고 매수인은 집을 실물로 보지 않았습니다. 막상 잔금일에 매수인이 실물 확인을 하고 이 집이 내 생각하고는 다르다면서 잔금을 지급하지 않는 경우, 계약 당시 사진으로만 본 매수인이 생각보다 너무 낡았다면서 잔금 안 치르고 계약을 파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계약금은 몰수해서 좋다고 생각하세요? 매도인은 새로 구입해서 이사 예정인 계약금도 몰수당했습니다. 부동산 대출 문제가 발생해서 계약 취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매수인의 신용이나 자금 상황을 대리인이 잘 모르잖아요. 그 사람 돈이 많으니까 대출은 걱정 안 해도 된다고 계약을 먼저 체결했는데 남의 집 사정은 어떻게 다 알겠어요. 집값의 70% 대출 가능하다고 계산을 해서 집을 구입했는데 알고 보니 대출이 40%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결국 잔금 못 맞추고 계약 취소하고 위약금 문제만 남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실질적으로 돈은 부모가 내고 명의는 자녀로 집을 구입했지만은 나중에 부모와 자식 사이가 멀어진 거예요. 부모가 이 집 내 돈으로 샀다고 주장을 해도 법적으로 인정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 돈보다 건강을 기준으로 집을 사셔야 됩니다.
내가 가진 돈과 건강의 균형이 잡혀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퇴직금이나 연금을 활용해서 집을 사려고 하는데요. 근데 집 사는데 돈 다 쓰면 안 됩니다. 갑자기 아프면요. 병원비, 간병비, 수술비가 수백만 원, 수천만 원도 나올 수 있잖아요. 집은 되팔기 어렵고 전세보다 유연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항상 최소한 6개월에서 1년치 생활비는 남겨두고 구입을 결정하셔야 됩니다. 예전에 어떤 분은요, 퇴직금으로 아파트를 샀는데 심장수술을 하시면서 현금이 다 떨어진 거예요. 그 집을 팔자니 세금과 복비가 크고 그 지역이 거래는 또 안 되고 이도 저도 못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집값보다 내 몸값이 우선입니다. 여섯 번째, 리모델링이 아니라 맞춤화되어야 합니다. 집 내부 구조 점검해야 합니다. 노년의 집은 예뻐야 하는 게 아니라 쓰임에 맞아야 합니다. 문턱이 없고 문고리가 편한 위치에 있고 조명이 자동이거나 리모컨이 있다면 더 좋고 욕실 바닥은 미끄럽지 않아야 하며 세탁기 위치가 허리 높이인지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한 번은 70대 할머니 댁을 조카가 인테리어를 해줬습니다. 예쁘게는 해줬는데 너무 미끄럽고 모든 스위치가 터치식이라 어려워하셨습니다. 다시 스위치를 교체하고 미끄러운 것도 보완했지만은 노인이 살기는 불편한 집이었습니다. 결국 다른 집으로 이사하셨어요. 이제는 무엇보다 안전입니다. 일곱 번째, 외로움을 막는 구조를 선택해야 됩니다. 혼자 사시는 분들 정말 많으십니다. 자녀는 멀리 있고 친구도 줄고 이럴수록 복도식, 공동주택, 공공임대, 복지관이나 마을회관 근처 집이 좋습니다. 공동체가 살아있는 집이 노년의 정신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예전에 한 할아버지가 LH 공공임대 아파트에 들어가셨거든요. 처음엔 쪽팔린다고 하셨는데 지금은 매일 밥 같이 먹는 이웃도 있고 복지관도 가고 웃음이 많아졌다고 합니다. 외로움은 건강보다 무섭습니다. 사람 소리 들리는 집 꼭 고르십시오. 오늘 이야기 차분히 잘 들어보셨나요? 나이 들수록 집은 투자처가 아니라 삶의 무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7가지 꼭 기억하십시오. 첫 번째, 자존심을 지켜주는 집. 두 번째, 낙상 위험이 없는 구조. 세 번째, 병원과 시장이 가까운 위치. 네 번째, 법적으로 안전한 권리관계. 다섯 번째, 건강을 먼저 생각하는 재정. 여섯 번째, 내가 쓰기 편한 내부 구조. 일곱 번째, 이웃과 교류할 수 있는 집. 이 중 단 하나라도 놓치면 나중에 그때 그 말을 들을 걸 후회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이 가장 이성적으로 그리고 냉정하게 집을 고를 시기입니다. 감정이 아닌 정보로, 불안이 아닌 준비로 노년을 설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주변 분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조용하고 평화롭기를 바랍니다. 인생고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